인천 송도의 한 오피스 분양 현장에서 법정 절차인 공개청약 없이 이른바 초치기로 불리는 선착순 입금 방식으로 계약이 이루어졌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수분양자들은 과열된 분위기 속에 제대로 된 안내 없이 계약이 진행됐다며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조유송 기자가 단독 보도합니다.
송도 한 오피스 분양에 참여했던 수분양자 A 씨. 단체 채팅방에서 선착순 입금 방식인 이른바 초치기로 계약이 이뤄졌다고 말합니다.
좋은 호실을 받으려면 무조건 초치기 입금을 해야지만이 받을 수 있다고 그렇게 안내를 받았어요. 그래서 실제로 뭐 입금하는 게 사실상 계약 절차였습니다.
오피스 건물 앞입니다. 분양 당시 공식 청약이나 추첨은 찾아볼 수 없었다는 게 수분양자들 설명입니다. 채팅방에선 초치기 연습을 독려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런 방식은 단순한 선착순 입금을 넘어 입금 순서를 겨루는 연습과 경쟁 유도 이벤트까지 동반됐습니다. 일 등을 한 사람에겐 커피 쿠폰을 선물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이 과정에서 수분양자 일부는 계획과 다른 조건으로 계약하게 됐다고 호소합니다.
전망 있는 view가 나오는 호실이 있어요. 거기는 무조건 두 개 이상을 초치기를 해야지만이 이거 진행할 수 있다는 얘기를 들어가지고 어, 약간 끼어 팔기도.
법정 청약 절차를 무시한 계약 방식으로 건축물 분양법 위반 소지가 있다는 지적입니다.
최, 최초 분양 당시에 이게 공개 추첨을 해야 되는데 요거를 하지를 않고 바로 초치기를 넘어간 것. 그러니까 수의 계약을 한 게 문제가 된다는.
수분양자들은 시행사와 신탁사를 형사고소하고 법적 대응에 나섰습니다. 시행사와 신탁사 측은 조만간 입장을 밝힐 거라고 전했습니다. 오비에스 뉴스 조유송입니다.